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5년부터 달라진 시니어 복지 혜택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. 부모님, 조부모님, 그리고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. 1. 기초연금 인상. 2025년부터 기초연금이 인상됐습니다. 단독 가구 월 최대 34만 4천 원, 부부 가구 월 최대 54만 9,600원. 소득 기준도 완화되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. 2. 노인 일자리 확대. 정부는 109만 개 이상의 노인 일자리를 제공합니다. 공익형 월 29만 원, 사회서비스형 월 76만 원, 디지털 격차 해소형 키오스크 안내, 스마트폰 교육 등 일자리도 신설. 3. 의료 돌봄 서비스 강화. 틀니 임플란트 비용 70% 지원. 치매 전용 daycare 센터 확대. 독거노인 응급안전 서비스, 무료급식 등 촘촘한 돌봄망 구축. 4. 주거 안정 및 생활비 지원. 복지주택 확대 공급. 경로당 난방 비양곡비 인상. 공공요금 감면, 비과세 통장 등 생활비 절감 혜택. 5. 평생교육여가 지원. 평생교육 바우처 연간 35만 원. 문화강좌, 체육센터, 동아리 활동 등 활기찬 노후 지원. 6. 신청 방법. 복지로 정부24, 주민센터, 노인복지관 등에서 신청 가능. 복지 정보는 알고 챙기는 사람이 이깁니다. 2025년 시니어 복지는 단순한 지원을 넘어 삶의 질 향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고 우리도 미리 준비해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